안녕하세요. 아몽이 아빠입니다. 아몽이가 오늘따라 많이 찡찡대네요. 오늘은 아몽이에게 신상 우비를 한번 입혀봤어요.
자크 잠궈야지.
제법 잘 어울리는 것 같죠? 우비는 아몽이 엄마가 샀는데 Hurtta의 Mudventure Overall Eco라는 상품이고 40M 사이즈입니다.
그 다리 너무 풀려졌어? 산책 갈까? 산책 가자.
실제로 가서 실착 한번 해보고 샀다고 들었어요.
아몽 동작.
아, 그래요, 그래. 귀신 같다 진짜. 안 그래?
요즘 문 앞에서 앉으라고 하고 기다리기 시키는데 이게 참 귀신같이 잘 먹히더라고요. 추천합니다. 유부남의 숙제인 분리수거를 하고 있는 아빠를 기다리고 있는 아몽이입니다.
계속 쳐다만 보고 있고. 아빠를 구하러 와야지. 진짜 웃기는 강아지네.
분리수거하는 아빠를 쳐다만 봐서 면박을 줘봤습니다. 실컷 우비를 입혔는데 비가 그쳐가지고 조금 아쉬웠지만 아몽이가 젖지 않고 쾌적하게 산책을 할 수 있어서 저는 좋았습니다.
뭐야?
응. 신나.
사실은 산책 끝나고 뒷정리 안 해도 된 제가 행복한 거겠죠? 원래 옷을 입히면 잘 못 걸어가지고 제가 잘 옷을 안 입히고 산책을 시키는데 이 우비는 되게 편한가 봐요. 헉!
아니, 안 돼, 안 돼, 아모니, 안 돼.
두꺼비를 만났어요.
네? 아무리도 처음 보는 생물이야.
시골에서 저는 되게 많이 봤기 때문에 익숙했는데 둘이 엄청
두꺼비는 아니야.
아니,
쫄아있죠? 너무 웃기네.
황소 올챙이는 머리통 이따만 해가지고, 그래서 내가 어릴 때 올챙이 키웠는데
저녁에 <laughs> 막걸리를 한잔하고 와가지고 텐션이 좀 많이 높네요.
이따만한 올챙이 넣어가지고 내 올챙이 다 죽었어. 그치 에이먼?
얘 부끄럽다고 빼라고 했는데 넣었네.
에이몬이 뭘 알아.
아니 그냥 발.
주아, 아모니 발 무서워하는 거 봐.
에이만.
다시 들어도 술 취한 텐션인데 아, 빼야 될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자, 이제.
돌아가.
아몽아, 내일 아빠가 맨 정신에 다시 재밌게 산책하자. 요즘 제 최애 view입니다. 사실 빨리 돌아가서 두꺼비랑 다시 만나고 싶었어요, 제가. 두껍둥절. 아몽이가 갑자기 짖기 시작했어요. <laughs> 두꺼봐 미안해. 아몽이는 저렇게 풀 먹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아몽이 풀 먹는 거야.
아까 그 두꺼비가 자꾸 눈에 밟히나 봐요. 그쪽만 계속 보네. 요즘 제가 아몽이랑 둘이 달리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부러웠나 봐요. 자기도 뛰겠다고 저렇게 가네요. 집에 들어가기 전 마지막 훈련. 앉아 시킨 후에 다시 들어가기를 한 번 더 진행했습니다. 아이 잘 기다리네 아몽.
에이먼, 앉아.
아빠 왜 안 와? 그러는 것 같은데. 원래 산책 돌아와서 아몽이 발 닦이고 하는 건 제 담당인데 이날따라 마누라가 하더라고요. 아몽이도 깨끗한 게 좋은가 봐요. 저렇게 닦이려고 하면은 가만히 잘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자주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발을 다 닦이고 옷을 다 벗겨주고 목줄을 다 풀어야 그제서야 저 공간을 통과합니다. 아, 왜 이렇게 신났지 오늘? 아니, 산책이 부족했나?
물통이랑 밥통을 놔두는데 거기 아무것도 없는데 머리를 한번 집어넣어 봅니다. 엄마 빨리 내놔! 하는 것 같네. 아몽이는 저렇게 물 마시다가 밖에 쳐다보다가 저런 걸 많이 하더라고요. 카메라를 의식했는지 소파를 자꾸 끌네요. 유튜버 다 됐구만. 아, 또?
두꺼비 봐서 기분이 나쁜가 봐.
전 자꾸 촬영하는 걸 모르고 저렇게 질문을 많이 하더라고요. 좀 자제해야겠습니다. 다음날 아침 비가 그쳐가지고 아몽이랑 같이 출근도 할 겸 와이프를 불러 깨웠어요. 제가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비가 온 다음날에 그 냄새를 강아지들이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와이프를 급하게 깨워서 제 출근길에 좀 동행을 시켰습니다. 근데 오늘 마침 아침에 제초 작업을 해서 아몽이가 많이 무서워해가지고 앉아 훈련을 좀 시켰습니다. 아이 잘하네. 아몽이는 저렇게 간식을 가지고 있는 걸 알면 부담스러울 정도로 쳐다봐요. 나쁜 지집애. 오늘따라 오만 풀을 다 냄새 맡네. 이러다 간식 또 다 떨어지겠네. 돈 많이 벌어야겠습니다.
비온 다음 날에는 이렇게 오만 풀들 냄새를 맡고 풀들 잘 있냐 하면서 이제 안부를 묻는 것 같습니다. 제가 버스 시간이 다 돼서 이제 더 이상은 같이 산책을 못하고 먼저 출발했습니다.
아몬, 우린 집에 가야지. 우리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아주 아빠가 죽으러 가나 봐요.
왔어.
미친 듯이 징징대네. 아무나 이따 만나자. 안녕.